캐리비안베이를 가고 있습니다. 새벽부터 일어나서 설치더니 가는 길에 저렇게 자고 있네. 아마 이따가 올 때도 똑같은 모습을 <laughs> 볼 수 있을 것 같아. 어, 깼다. 지민은 안 피곤하다며.
내가 오늘 새벽 네 시 반에 깼어.
음. 말했잖아, 아빠가 너 피곤할 거라고. 내가 아빠가 여기 한 번도 안 와봐가지고.
나도 몰라.
에버랜드도 난 안 와본 것 같은데.
아, 이래서 일찍 오라고 했구나.
음.
들어와 봤더니 주차할 공간은 넉넉히 있네.
여기가 다 주차장. 나 놀이동산 안에 버스 다니는 거 처음 봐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, 지민이는. 처음이니까 에버랜드가 이렇게 가기 전 발걸음이 가볍지 않아?
응.
기대되지?
어, 근데 너무 춥다. 얼른 저기 따뜻한 곳 들어가고 싶다. 여기가 캐리비안베이 가는 곳이야?
진짜 넓지? 엄마 이십 대 때 많이 와봤어. 아, 그래도 오늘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아서 다행이다.
거기 다 온수풀이지?
어, 당연하지.
오늘 보니까 딱 놀고 집에 가면 완전 쓰러지겠다. <laughs> 첫 캐리비안베이다. 첫 캐리비안베이.
그러네. 캐리비안베이 왔습니다. 지자매.
아빠는 이걸 처음 봅니다.
<laughs> 이걸 바로 서울 촌놈이라고 하죠?
<laughs> 서울 촌놈.
에버랜드도 안 가봤습니다.
Let's go! 라커룸을 대여해야 돼.
어. 라커룸도?
어.
주차비도 내야 돼. 락커비도 내야 돼. 이거 입장료만 싸지, 어? 그럼 옷 갈아입고 만납시다. 안녕. 유스풀이 여긴가 봐. 유스풀.
야외로 나가자.
가자.
오, 안 춥다, 생각보다.
그러니까 따뜻한데?
음. 은서는 실내, 여기 밖에 온천에 있대.
아, 온.
주희 어때?
좋아.
갑자기 딸꾹질 하는데?
아, <laughs>
와, 좋아요.
너무 좋아.
우와. 따뜻해?
아?
따뜻해?
아, 아.
귀여워, 지우.
지우야.
엄마 아빠 왔어.
어, 아빠 어디 있는지 우리 못 찾을 거야. 안 보일걸?
보일걸?
봤어?
아빠 가자. 아빠 못 들어오게.
<laughs>
겨울에 이건 좋네.
어, 좋네. 다 세림이 엄마 힘들기도 하고 세림이는 하고 싶어 했잖아.
추워?
이러고 있어야 돼.
<laughs> 근데 놀이시설은 어디 있어?
찾으러 가야지.
뭐 하는 거야? <laughs> 기어가 그렇게 엉금엉금 <laughs> 엉금엉금 기어가. 아저씨 여기 처음 와봤잖아, 태어나서.
은서 몇 번 와봤어?
이게 두 번째 줄 될. 아, 은서 오늘 하루 젠줄 매고 싶다.
또 시작이다. 저거는.
근데 여기 따뜻하다, 여기 안에 있으니까.
어, 여기 좋다.
어,
이게 캐리비안 그거 시그니처잖아, 오빠.
어, 그러네. 여기서 물이 떨어지는 거야, 여름에?
어.
음.
배고파. 아, 이놈의 배고파.
이제 스스로 가시죠.
싫어. 얼른 가. 아.
가는 길이 따뜻하네, 나가는 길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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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렇게 삼십 분 만에 식당으로 바로 올 수가 있어요.
<laughs> 배고파요.
지우도 배고파?
출출해.
근데 밥 먹고 좀 소화시키고 나가야 돼.
아니, 나가면서 원래 서 시켜도 우리는 커서.
아, 그런 거예요? 소화가 바로바로 되, 되, 되나요? 설마 또 이따 한 세 시쯤 배고픈 건 아니겠죠?
배고프겠지?
두 번 먹으러 와?
어.
대단합니다. 돈가스 하나, 어, 세 개. 먹을 거 보니까 배가 고프긴 하다. 맛있게 먹으세요. 최대치야, 그게.
들어와. 들어와, 엄마한테. <laughs> 물안경 장착. 뭐야?
뒤에, 왜 뒤에 물이 들어가?
귀에 물이 들어가지, 당연히.
잠수하지 말래.
하지 말래? 재밌겠다.
또 둘이 타. 내가 찍어줄게.
<laughs> 이거 타고 오는 거잖아, 지금.
아빠 나랑 타보자.
그래, 지우랑 한번 왔으면 타고 가야지.
수연아, 왜 이렇게 천천히 내려와?
내가 무거워서 안 가나?
안 나가? 아.
안 나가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끌었어, 엉덩이로 중간에. 엄청 기다렸지.
어.
안 무섭네. 저 바디 슬라이드는. 지우도 할 수 있겠어.
뭐 하십니까, 이지우 씨? 물에 누워서 주무시나요? <laughs>
왜 뽀뽀를 안 하는데, 엄마랑. 지우야, 뭐 하는 거야? <laughs>
지민아, 코가 왜 이렇게 빨개? 아, 한번 봐봐. 코가 왜 이렇게 빨개?
피가 안 통한 것 같은데?
어. 피가 안...
뭐 했어? 아, 얘가 너무 세게 잡았대, 손으로. 아, 이거를 물속에서? 어.
애들만 앉아야 될 것 같아, 애들만.
오빠 먹어.
어, 뜨끈하게 드십시오.
지우 이거 되게 좋아해요. 맨날 사 먹어요.
이거 거기서 팔잖아, 거기 오마댕.
네.
잘 먹었어?
응. 파도풀 한 바퀴 돌고 가는 거 아니었어?
한 바퀴 돌고 가자.
두 바퀴 아니었어?
두 바퀴 돌고 가자. 오, 이번에 깔끔했어.
어떻게 했어?
이번에 깔끔하게 잘하네.
도움돼, 이거.
다시 한번 해봐봐.
다리만 다
아, 저렇게 된 거였구나. 아까 코가 빨간 이유가.
아니요, 그게 물 먹어서 코가 빨개진 거예요.
눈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둘째.
아빠는 여기 다시는 안 오는 걸로.
나도 스타필드가 최고야.
어, 돈만 많이 쓰고 재미도 없었어.
<laughs>
고기에다 냉면 탁 싸가지고 먹고 싶다.
아, 고기에 냉면?
어.
그래도 왔으니까 꿀팁 하나 알려드려야지.
야호!
아니, 카카오티 주차 패스 정산을 해야 만 원인데?
카메라 어플로 큐알코드 스캔하기.
음, 한번 해봐봐. 이천 원 할인되나? 아, 카카오 내비를 깔아야 되네. 또 할인 받을 수 있으면 받아야지.
예. 오늘 저녁 피자, 치킨,
안 돼, 이제 밥 먹어야지. 밥 먹자.
고기에 냉면. 아, 이 정도 했으면 솔직히 사줄만 하다. 출연료.
돈을 버는 게 없어서 출연료를 줄 수가 없어요. <laughs> 지훈 오늘 어땠니? 별로 재미없었지, 그렇게.
아니, 재밌었어.
그럼.
아빠 혼자만 재미없는 거야.
언니는 재미없었대, 오늘 별로래.
나는 스타필드가 최고야.
스타필드가 낫지?
언니가 어. 엄청 제일 재밌.
엄마가 생각처럼 잘 안 되나 보다.
하고 말 거야.
나 그냥 오늘 저녁 안 먹을래. 요거트로 때울래. 아, 힘들어. 난 아이스크림을 먹을 힘도 없어.
정산하고 이제 가자. 오늘 하루 고생했다. 힘들었다, 아빠는 솔직히.
근데 진짜 아빠가 어, 갑자기 나타났다. 아빠 어디 있었어? 어? 혼자 저쪽 가고 있었어? 우와. <laughs>
예상했던 화면 그대로 나오고 있다.
거꾸로 보는 거지?
지민이 힘들겠지. 여, 거의 다섯 시간 놀았나?
여섯 시간 동안.
여섯 시간 놀았으니 당연히 골아 떨어지겠지.
벌써 집에 도착했어?
사십 분 걸렸다. 사십 분 좀 안 걸렸다.
와, 진짜 빨리 도착하네.
근데 뭐 어차피 다시 갈 일은 없으니까 가까워도. 아, 근데 사람도 너무 많고 굳이 거기까지 가면서 차라리 시랄라가 훨씬 낫지.
그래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번 가본 거니까 거기에 의미를 두겠어.
태어나서 처음.
사십이 년 만에 내가 어, <laughs> 캐리비안베이를 갔다 왔으니까 거기에 의미를 두겠습니다.
좋은 데 갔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간 곳.
다음에 또 만나요.